백삼 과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또한 행복이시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또한 행복이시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또한 행복이시다. 행복은 사랑의 속성이다. 행복은 사랑과 분리될 수 없다. 또한 행복은 사랑이 없는 곳에서 경험될 수도 없다. 사랑은 한계가 없고 어디에나 있다. 그러므로 기쁨 또한 어디에나 있다. 그러나 마음은 이를 부인하고 사랑의 기쁨 대신 고통을 가져오는 죄가 끼어들 수 있는 틈이 있다고 믿을 수 있다. 이 이상한 믿음은 사랑을 한계가 있는 것으로 다시 정의하고 한계가 없고 반대쌍이 없는 것에 반대쌍을 도입하여 행복을 제한할 것이다. 그렇게 되면 두려움을 사랑과 연관시키고 두려움과 결과는 자신이 만든 것을 실제라고 생각하는 마음의 유산이 된다. 진리 안에서 실제성이 없는 이 형상들은 하나님은 사랑이기에 기쁨일 수밖에 없음을 잊은 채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을 증언한다. 오늘 우리는 이 근본적인 오류를 진리로 다시 가져와 우리 자신에게 다음을 가르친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또한 행복이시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은 기쁨을 두려워하는 것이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또한 행복이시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은 기쁨을 두려워하는 것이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또한 행복이시다. 하나님은 두려움이라는 잘못된 믿음을 바로잡는 이 연상으로 오늘의 연습을 시작하라. 그것은 또한 하나님의 정체로 인해 행복은 내 것이라는 점을 강조한다. 오늘 깨어있는 매 시간 이 하나의 교정을 마음에 새기라. 그런 다음 이 교정이 가져오는 모든 행복을 환영하라. 교정이 일어나면서 진리가 두려움을 대신하고 너는 고통의 자리를 기쁨이 대신한다고 기대하게 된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니 내게 기쁨이 주어질 것이다. 하루 종일 수시로 이 기쁨이 주어지기를 한껏 기대하고 부드럽고 전적으로 참된 다음의 확신으로 내 모든 두려움을 잠재우라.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또한 행복이시다. 그리고 오늘 내가 구하는 것은 바로 행복이다. 나는 진리를 구하기에 실패할 수 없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니 또한 행복이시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또한 행복이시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또한 행복이시다.